지원자의 생활기록부 상에서 어, 있는 그런 근거를 기준으로 해서 본인의 리더십 활동 사례 얘기해 보세요. 잘했어요. 네, 일단 우리 학생은 지금 어, 본인 꺼리가 있어 먼저 학급 부회장을 했다라는 거고, 그것도 고삼 때 다 했다라는 부분이니까, 그죠? 근데 모든 이 학급도 하나의 조직입니다. 학급 조직 요소 삼 요소 하면은 첫째, 공유된 목표, 학급에 대한 성적 향상이라든지 에, 학급에서의 그와 같은 활동을 통해 가지고서 어, 학력을 신장한다든지, 사람들 그리고 끊임없이 상호작용을 하죠. 그 중에 내가 부회장이었단 말이야. 그런데 사실은 어, 이질적인 구성원들이 모이다 보니까 내부에서 갈등이 있었고, 이와 같은 갈등을 이제 어떻게 극복해내느냐 하는 부분이죠. 이제 구체적인 방법 부분 것을 이야기를 해줬어요. 고일 때는 주로 이제 소통을 통해 가지고 해결했던 사례를 얘기했고, 고삼 때 코로나 위기 때도 어, 사실은 굉장히 침체되어 있는 학급 분위기 있었는데, 이거 개선점 건의 이런 의견 개진을 통해 가지고 구체적 실천 사례를 통해 가지고 얘기를 해줬고, 또 이를 통해서 어, 본인이 확인했던 그런 리더십, 그리고 또 생도생활과 연결해 가지고서 어, 답변을 무난하게 잘 해줬습니다. 어, 구체적인 실천 사례까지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에, 뭐 충분히 리더십을 발휘해왔던 이제 그런 학생으로 평가되어지기 때문에 에, 그렇게 자신감 있게 해가면 되겠습니다. 우리 지원자의 리더십 실천 사례 얘기해 보세요. 조금만 더 리더십 더 의미 부여를 했으면 더 좋아요. 저는 고일 때 수학 관련한 멘토 멘티 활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저는 여기서 리더로서 계속 리더를 도전. 뭐 일 대일 멘토에도 관계없어요. 저는 리더로서 어, 멘티들에 대해서 우리 조직의 목표, 항상 리더십 이론 생각해가면서 어, 목표를 달성하는데 앞장섰습니다. 저희 수학 멘토 멘티 활동은 당연히 수학 성적 향상이 목표요. 이것을 위해서 저는 상호작용을 원활히 하고, 그렇게 해서 멘티들의 이끌어 올림으로써 수학 성적의 향상이라는 우리 조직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어, 비록 일 대일 이 경우가 많았습니다. 멘토로서 저희 리더십이 충분히 발휘됐고, 따르는 멘티들이 많아졌고, 저를 멘토 삼아 가지고서 어, 수학 성적을 올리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은 걸 보고 저는 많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또한 고이 때는 역시 수학 동아리 활동을 했습니다. 수학 동아리 활동을 해서 저는 평범한 조원으로서 활동을 했습니다.
리더가 애로사항을 느낄 때 에, 조언으로서 많은 조언을 해줬고 또 도와줬습니다. 발표가 임박을 했었을 때 대부분의 조원들이 발표를 꺼려했습니다. 저는 이때 리 도와서 제가 발표하겠다라고 하고, 그래서 어, 미로라는 주제를 통해서 발표를 한 결과 대부분들의 에, 동아리 부원들도 그렇고 어, 지도교사도 매우 좋은 평가를 해줘서 나는 어, 가슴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어, 수학 동아리에서는 어, 상대방을 배려하는 배려의 리더십을, 그리고 고이 수학 동아리에 있어서는 음, 제가 발표하겠다는 이와 같은 솔선수범하는 이와 같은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저 이와 같은 배려의 리더십과 솔선수범의 리더십은 생도생활은 물론이고 미래 직업장교에서 가장 필수적인 그와 같은 리더십의 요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의미 깊었던 활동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리더십의 유형을 자기가 맞춰주는 게 그것이 뭐다? 어, 배려의 리더십이든 아니면은 솔선수범하는 리더십이다. 좀 더 의미 살리면 더 좋았어요. 지금까지만 해도 내용 충분한데 리더십에다가 포커스를 계속 두는 거죠. 자, 어, 해놓으면은 이제.